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최근 영상에 이런 댓글을 받았어.
선생님, 영국은 이제부터 로블록스를 할 수 없다고 쓰여 있어요.
과연 이게 진짜일까? 같이 알아보자.
네.
먼저 이 친구가 가져온 정보의 출처는 로블록스 뉴비파이어라는 트위터 계정이야. 뭔가 로블록스의 정보를 알려주는 뉴스 계정 같지만 자세히 보면 그냥 뉴스 계정 스타일의 농담 계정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런데 보다시피 영국에서 금지되었다는 트윗이 RT를 많이 타며 사람들에게 많이 노출이 되었는데 답글을 보면 영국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멀쩡히 플레이하고 있다는 내용이 많지 완전히 가짜뉴스에 속은 거야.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내용이라면 어떨까? 최근에 유럽 18개 국가에서 loot box law를 요구했어. 이게 뭐냐면 패시밀엑스와 같이 뽑기를 통해 보상을 획득하는 방식의 게임들을 도박과 같다고 판단하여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하는 게임에서 금지하는 법안이야. 실제로 네덜란드와 벨기에의 경우 이 법안이 통과되어 디아블로 이모탈이 출시되지 않기도 했지. 만약 이 법안의 논의가 구체적으로 진행되어 다른 나라들에도 통과가 된다면 로블록스도 위험할지도 몰라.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